무가차차, 무가차차. 오늘 라이벌이 이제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했죠. 이번에 새로운 모드가 나오고 새로운 스킨 상자가 나오고 새로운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. 이게 그 라이벌에서 랜덤으로 무기를 정해주는데 적도 같은 무기를 쓰는 거거든요. 아 진짜, 아 paintball 진짜. 아니 뭐만 하면 paintball이야. 아니 원래 다 똑같은 거야. 다 똑같은 거야. 다 똑같은 거야. 없는 사람 없는 무기도 나오고. 니나 paintball 싫어요. 아 paintball 싫어요. 반사도 안, paintball은 반사도 안 되는데 뭔 카타나야. Paintball은 반사도 안 되는데 뭔 카타나를 주냐? 얘 반사도 안 되는 무기를 주고 카타나를 도끼를 주던가. 아, 야, 이씨, 아니야. 판마다 바뀌면 돼. 또 paintball. 아, paintball. 쓰레기다. 아유, 이왕 이렇게 된 거 paintball이나 좋겠다. 1kill. 너 잘생겨서 얼굴 개뿔이야. 아, 무기들 니가 치세요. 내 발사가 지금 살려주시라요. 쉣. Paintball이 또 나왔어. 쉣. 우리 집에 왜 왔니? 왜 왔니? 진짜. 진짜 왜 왔니? 왜 왔니? Paintball 봐라, 진짜. 샤, 진짜. Paintball 가라니까 샷건이 오는구나.
미안해, 샷건은 진짜 왜 자꾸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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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? 뭘? 아, 이게 안 맞네? 막아. 그리고 슈터. 오토 없구나. 어? 엑소 어디 있네? 액다. 액다, 무빙. 액다. 액다. 어머, 진짜 액다. 왜 왔니? 왜 왔니? 왜 왔니? 왜 왔니? 왜 왔니? 왜 왔니? 오면 나가! 얘들아, 우리 이제 한 판 이겼는데 많이 해? 지뢰로 슈터. 아, 이게 뭔 난리야! 어, 이게 뭔 난리야! 네가 수그리니 서서 찌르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이번에도 오토인데 카피바라가 있냐? 아니, 나 호박바라야. RPG! 아니, 좋은데? 얘들아, 니네 어그로 좀 끌어봐라. 야, 칼찌로 찌를 테니까. RPG가 더 좋은데? 뭐야? 우리 팀이 아니었구나. 튀어, 뛰어, 뛰어, 뛰어. 아, 살려줘. 아, 진짜. 아, 또 나와? 이번에는 칼찌에 구급상자.
Medkit 또? 아니! 칼질로 찌르려고 하지 않아요. 우리 친구는 해치지 않아요. 쩔죠? 쩔죠? FPS 게임에서 적을 해치지 않은. 해치지 않아요. 네가 더 에반 것 같아. 해치지 않아요. 해치지 않아요는 에바 아니니? 해치지 않아. 왜 FPS 게임에서 해치지 않는 건데? 너무 착하잖아. 그 역시 너야. 해치지 않아요. 해치지 않아요라니. 역시 너야. 해치지 않아요. 진짜 개웃겨. 해치지 않아요. 이건 또 나왔어. 이번엔 옆으로 간다. 어이! 이게! 화염방사기다. 나 왜 이렇게 킬을 못했냐? 에? Oh, man? Oh, man? 해치지 않아요, 아니야. 너, 예. 넌 나중에 화방 사라. 그 화방 잘 쓰네. 에, 리오. 스나가 나오면 삥이 함께 나와. 연속 더블 헤드를 말하는 거지? 연속 2kill은 뭐야? 2kill도 아니고. 아?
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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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아! 아우. 또 스나. 이번엔 삥이 아니야. 뭐야? 스나 조합 좋아! 스나 조합 좋아. 스나 조합 좋아, 이번엔. 샷. 네가 먼저 스나요? 네가 먼저 헤드를 까면 된다는 거야. 얘들아, 피 조금밖에 안 달았는데 medkit 쓰지 말자. 피, 한, 딸피일 때만. 컷. 뭐야? 나 왜 리볼버를 썼는데 다 헤드에 박히냐, 탄이? 여기 있냐? 뭐야, 뭐? 안녕? 빨리 해주세요! 빨리 해주세요! 야, 죽여봐! 오케이. 저거 왜 아무도 못 죽이냐고. 아무도 못 죽여, 왜. 아니, 또 쓰나. 또나, 진짜, 또나. 야, 또나, 진짜. 아, 진짜, 정말. 더럽. 아, 이거 왜 막혔나봐. 아이, 건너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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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와. 이야, 아, 진짜. 존버해, 존버해? 존버 되냐? 맵이 너무 작은데? 절대, 절대 안 됐고. 야, 전사소총의 에너지 피스톨은 다 반사가 되긴 하네. 친구들은 왜 안 쏘지? 기껏 반사했더니 안 쏘네? 내가 캐리했는데 발렸어요.
어? 튕겼냐? 아, 튕겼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여기까지.